로마서 11장 11절에서 24절까지 해설입니다. 본문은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11절에서 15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16절에서 24절까지를 또 한 단락으로 나눌 수 있죠. 11절에서 15절은 이방인의 구원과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내용인데요. 중심절은 13절, 14절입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로마서 11장 1절에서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라고 했죠. 남은 자는 단순히 하나님의 심판에서 살아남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신실함이 그와 관련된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수단이 되는 원리를 가리키죠. 이것이 남은 자의 사명이자 역할입니다. 13절과 14절은 남은 자로서 바울 자신의 사명과 역할을 진술하는 구절이죠. 이방인의 사도로서 열심히 이 직분을 감당해 이런 모습을 보고 다른 유대인들도 시기해서 구원받기를 소망합니다. 여기 시기라는 말은 부정적인 말처럼 들리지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시기라는 말은 질투를 뜻하는 히브리어 칸나와 연결되는 단어인데요. 부정적인 의미로도 이 단어가 쓰이지만 긍정적인 의미로 성경에서 쓰입니다. 출애굽기 34장 14절 말씀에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여기 질투는 언약적 열정, 독점적 사랑의 열심을 뜻하죠. 사랑의 다른 얼굴이며 사랑이 배반을 마주할 때 나타나는 반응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시기는 이런 긍정적 의미입니다. 예를 들자면 어떤 한 사람이 성경을 열심히 읽고 묵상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어떤 또 다른 한 사람이 도전을 받죠. 나도 저 사람처럼 성경을 열심히 읽고 묵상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겠다. 이런 의미에서 시기입니다. 물론 부정적인 경우도 있죠. 그 모습을 보고 그 사람과 경쟁적으로 성경을 읽거나 묵상하고, 혹은 그 모습을 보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을 폄하하거나 방해하는 것, 이것은 부정적인 질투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모습을 보고 다른 유대인들도 자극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구원받게 되기를 소망하죠.
바울은 이어서 접붙임 비유를 말합니다. 그 단락이 16절에서 24절이죠. 접붙임의 비유를 통해 이방인과 유대인들 모두에게 경고와 소망을 말합니다. 이 단락에서 중심절은 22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힌 바 되리라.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감람나무에 비유하는데요. 유대인들은 이 언약 백성이라는 감람나무에 먼저 붙어 있는 가지입니다. 먼저 은혜로 택하심을 받은 백성이죠. 그런데 이들이 부패하자 그들을 가지치게 합니다. 그대로 놓아두면 줄기와 뿌리까지도 부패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물론 남은 자, 즉 몇몇 가지는 남겨두고 말이죠. 그리고 감람나무에 돌감람나무의 가지를 접붙임합니다. 접붙임을 한 가지는 나중된 가지, 곧 이방인이죠. 이러한 접붙임과 남김은 이방인과 유대인들 모두에게 경고가 됩니다. 우선 유대인들에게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일이 일어났다는 경고죠. 창세기에 보면 먼저 된 에서가 나중된 야곱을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난 에서가 아니라 나중에 난 야곱을 선택하셨기 때문이죠. 사실 따지고 보면 유대인들은 야곱의 후손이니 나중된 자가 먼저 된 경우입니다. 그러나 그들도 부패해서 에서처럼 언약 백성이라는 줄기에서 가지치기 당합니다. 먼저 된 가지라 할지라도 부패하고 타락하면 가지치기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이방인에게도 경고가 되죠. 이방인들도 역시 부패하고 타락하면 가지치기 당할 수 있다는 경고죠. 이 경고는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경고입니다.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구원이 저절로 보장되는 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믿음에서 탈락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있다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이 원리는 역설적으로 소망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도 택하셔서 언약 백성이 되었다면 가지치기를 당한 이스라엘도 다시 접붙임을 통해 회복될 수 있다는 논리죠. 이를 바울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빗대어 설명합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또다시 회복시키지 못하시겠냐는 거죠. 이는 또한 우리에게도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다윗도 결국 사울 왕처럼 타락하죠.
사울 왕이 했던 짓을 똑같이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 왕과 달리 회복됩니다. 다윗 마음속에서 일하시는 성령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이죠. 시편 51편의 내용입니다. 우리를 선택해 하나님의 백성을 삼거나 또 우리를 은혜로 택하여 남은 자로 삼거나 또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로 다시 회복시키거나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 하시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이것을 교리에서는 외적 선택, 외적 부르심과 구별해 내적 선택, 내적 부르심이라고 합니다. 성령님의 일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결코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질 수 없습니다. 이것을 교리에서는 예정론이라고 하죠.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로마서 11장 11절에서 24절 이 구절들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해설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부분이 참 뭐랄까 중요하면서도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죠.
맞아요. 이스라엘이 넘어졌는데 그게 오히려 전 세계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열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다. 뭐 이런 바울의 논리가 펼쳐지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역설적이면서도 소망을 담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해설을 통해서 좀 파헤쳐 볼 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이방인을 향해서 도대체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 건지.
그리고 그 계획 속에 담긴 경고, 또 소망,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좀 중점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 흥미로운 여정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이 해설을 보니까요. 본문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더라고요. 먼저 11절에서 15절까지. 여기서는 이방인의 구원하고 이스라엘의 회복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다루죠.
네, 맞습니다. 해설이 딱 짚어주는 핵심이 뭐냐면요. 이스라엘의 그 넘어짐이요. 이게 완전 끝장난 실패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최종적인 게 아니다.
그렇죠. 오히려 이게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는 계기가 되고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자신들까지도 다시 돌아오게 하려는 하나님의 큰 계획, 그분의 지혜로운 섭리의 일부라는 거죠.
정말 놀라운데요.
네, 해설은 특히 13절, 14절을 아주 중요하게 보는데요. 여기서 바울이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라는 이 직분을 막 자랑스럽게 여기고 열심히 하는 이유를 밝히잖아요.
네네.
그게 뭐냐? 바로 이방인들이 받는 그 복을 보고 자기 동족, 유대인들 마음속에 어떤 강한 감성, 그걸 일으켜서 그들 중 일부라도 구원받게 하려는 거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 여기서 그 시기라는 단어가 등장하는군요. 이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부정적인 느낌의 질투랑은 좀 다른 건가 봐요. 해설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네, 아주 정확히 보셨어요. 중요한 지점입니다.
해설은 이 시기라는 헬라어 단어를 구약의 히브리어 카나와 연결해서 설명하는데요.
카나요?
네, 카나. 물론 이 단어가 부정적인 질투의 의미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게 하나님의 거룩한 열정, 뭐랄까 언약 관계에 대한 아주 뜨거운 열심, 독점적인 사랑에서 나오는 그런 불타는 마음, 이런 긍정적인 의미로도 쓰인다는 거죠.
아, 출애굽기에서 질투하시는 하나님 할 때 그 느낌이군요.
바로 그거죠. 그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표현이거든요. 해설에 따르면 바울이 의도한 시기도 바로 이런 맥락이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그 놀라운 구원의 복을 보면서 유대인들이 와, 저게 원래 우리 건데 나도 저 은혜 다시 누리고 싶다. 이런 거룩한 갈망, 긍정적인 자극을 받게 하려는 의도라는 거죠.
아하.
해설은 이걸 뭐 옆 사람이 성경 공부 열심히 하는 거 보고 아, 나도 좀 분발해야겠다 하고 마음먹는 거에 비유하더라고요. 남 잘 되는 거 배 아파하는 그런 부정적인 질투랑은 전혀 다른 차원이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생산적인 의미의 시기네요.
네. 그리고 여기서 해설은 남은 자 사상도 연결해서 설명해요. 이게 단순히 뭐 심판에서 살아남은 소수, 이걸 넘어서서요.
네.
한 사람 혹은 소수의 신실함이 공동체 전체, 심지어는 믿지 않았던 사람들까지도 구원으로 이끄는 통로가 될 수 있다. 이런 원리를 보여준다는 거죠.
음.
바울 자신이 바로 그 남은 자로서 이방인 선교라는 자기 사명을 통해 역설적으로 자기 동족의 구원을 위한 길을 열고 있다. 이걸 13, 14절이 보여준다고 해설은 분석합니다.
와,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실패처럼 보이는 상황이 오히려 더 큰 그림, 이방인 구원을 위한 문이 되고 그 결과가 다시 이스라엘을 향한 초청장이 되는 뭐 이런 순환 구조네요. 진짜 놀랍습니다.
네, 하나님의 지혜는 정말 측량하기 어렵죠.
자, 그럼 해설의 두 번째 부분 16절에서 24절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여기 그 유명한 올리브나무 비유, 접붙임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이게 또 해석이 만만치 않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이 비유는 정말 함축하는 바가 많습니다. 해설은 이 비유를 통해서 바울이 이방인 신자들, 그리고 유대인들, 양쪽 모두에게 아주 강력한 경고를 던지는 동시에 또 엄청난 희망도 주고 있다고 분석해요.
경고와 희망이 동시에 있다.
네. 그러면서 이 전체 단락의 핵심 메시지를 딱 담고 있는 구절로 22절을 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이 구절이요. 여기에 경고와 소망의 핵심이 다 녹아 있다는 거죠.
그 비유 자체를 조금만 더 풀어주시죠. 해설은 이 참감람나무, 돌감나무 가지 이야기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뭐 누가 나무고 누가 가지고 왜 잘리고 붙여지고 하는 건지.
네, 해설은 이렇게 정리를 하더라고요. 우선 참감람나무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 전체, 그러니까 그분의 구원 계획 안에 있는 공동체를 상징하고요.
네, 뿌리부터 시작된.
그렇죠. 그리고 원래부터 있던 가지들은 당연히 유대인들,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된 먼저 선택받은 백성이죠. 그런데 이 원가지들 중에 상당수가 불신앙, 불순종으로 영적으로 메말라버리고 부패하니까 하나님께서 나무 전체의 생명을 위해서 그들을 잘라내셨다. 이렇게 표현해요.
아, 가지치기를 하신 거군요.
네, 물론 여기서도 해설은 강조합니다. 신실한 남은 자들은 여전히 나무에 붙어 있다. 전체가 다 잘린 건 아니다. 이 점을요.
아, 그게 중요하군요.
그렇죠. 그리고 그 잘려나간 자리에 본성적으로는 야생종과 같았던 돌감람나무 가지들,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접붙이셨다. 이게 핵심이죠. 구원 역사에서 보면 정말 파격적인 사건이고요. 순서가 확 뒤바뀐 거죠.
듣고 보니 정말 양쪽 모두에게 할 말이 많은 비유네요. 먼저 원래 가지였던 유대인들에게는 어떤 메시지가 될까요?
해설은 유대인들에게 이게 아주 따끔한 경고가 된다고 지적합니다. 비록 자기들이 원가지이고 먼저 선택받았다고 자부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순종을 저버리면 언제든 잘려나갈 수 있다. 이거죠.
뼈아픈 지적이네요.
네, 해설은 흥미롭게도 창세기의 에서와 야곱 이야기를 여기서 가져와요. 먼저 태어난 에서 대신 나중에 태어난 야곱이 장자권을 얻었듯이 순서나 혈통이 절대적인 보증수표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
사실 야곱의 후손인 유대인들 자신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은혜를 입은 셈인데 그들 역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불순종하면 마치 에서처럼 언약의 축복에서 끊어질 수 있다. 이걸 이 비유가 보여준다는 해석입니다.
와, 정말 준엄한 경고인데요. 그렇다면 새로 접붙여진 우리 같은 이방인 가지들에겐 어떤 경고를 하고 있는 건가요? 이제 내가 원가지 대신이니까 안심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겠죠?
바로 그겁니다. 22절이 정확히 그 점을 겨냥하고 있어요. 이방인 신자들을 향한 경고는 어쩌면 더 강력해요. 교만하지 말라는 겁니다.
교만.
네, 해설은 이런 질문을 던지게 만들어요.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원래 나무에 속했던 가지들도 믿음에서 떠나니까 잘려나갔는데 본성상으로는 이 나무와 아무 상관없던 돌감나무 가지가 그냥 은혜로 접붙여졌다고 해서 교만할 수 있겠냐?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의 인자하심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다시 말해 계속해서 믿음과 감사의 삶을 살지 않고 영적으로 교만해지거나 세상과 타협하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언제든 다시 잘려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와, 무서운데요?
네. 해설은 이 경고가 당시 로마교회의 이방인 신자들뿐 아니라 시대를 초월해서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해당된다고 강조해요. 뭐 교회 다닌다고 세례 받았다고 해서 구원이 자동으로 보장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끊임없이 믿음 안에 거해야 한다는 요구입니다.
네, 지속적인 관계가 중요하군요.
그렇죠. 성경도 마지막 때 많은 이들이 믿음을 버릴 거라고 경고하기도 하고요.
듣기만 해도 정신이 번쩍 듭니다. 그런데 아까 이 비유 안에 경고만 있는 게 아니라 놀라운 희망도 함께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 희망은 또 뭔가요?
네, 바로 그 경고의 논리 안에 역설적으로 희망이 숨어 있어요.
해설은 23절과 24절에 담긴 희망에 주목하는데요. 논리가 이렇습니다.
네.
자, 하나님께서 당신의 능력과 은혜로 본성이 전혀 다른 돌감나무 가지, 즉 이방인을 참감람나무에 성공적으로 접붙이셨다면,
네, 그 어려운 일을 하셨다면.
그렇죠. 하물며 원래 그 나무에 속해 있던 원가지, 즉 이스라엘이 불신앙에서 돌이켜서 다시 믿음으로 돌아올 때 그들을 자기들의 본래 나무에 다시 접붙이는 것은 얼마나 더 쉽게 하실 수 있겠느냐는 거죠.
아, 훨씬 자연스럽고 쉬운 일이다.
그렇죠. 바울은 이게 불가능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해설은 이 가능성을 바울이 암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능력과 연결시킨다고 봐요.
부활 능력이요.
네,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라면 영적으로 넘어져서 죽은 것 같은 이스라엘이라도 능히 다시 살려서 회복시키실 수 있다. 이런 강력한 소망의 선언이라는 거죠.
와, 이 회복의 원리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해설은 이걸 개인의 신앙 여정에도 적용하고 있네요. 다윗 왕의 예를 드는 부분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적용이죠. 해설은 구약의 다윗 왕 케이스를 통해서 이 원리를 설명해요. 다윗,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받았잖아요. 그런데 인생 후반부에 끔찍한 죄를 짓고 타락하죠.
네, 사울왕처럼 버려질 수도 있었을 텐데.
맞아요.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는 사울은 버려졌지만 다윗은 회복되었다는 겁니다. 해설은 시편 51편의 그 처절한 회개를 근거로 들면서 다윗이 회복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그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의 죄로 더러워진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완전히 새로운 영을 창조해 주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성령님의 역사군요.
그렇죠. 이처럼 우리를 처음 택하시는 것도, 우리를 환난 중에도 남은 자로 보존하시는 것도, 심지어 우리가 넘어져 죄를 지었을 때조차 회개를 통해서 다시 그분의 자녀라는 자리로 돌이키시는 이 모든 과정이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성령 하나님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다. 이걸 보여준다는 겁니다.
아, 우리 행위가 아니군요.
네. 해설은 이런 보이지 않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신학적으로 내적 선택 또는 내적 부르심이라고 부르면서 그냥 교회에 등록하거나 직분을 받는 것 같은 외적 선택 부르심과는 구별된다고 설명해요.
내적 부르심.
네. 바로 이 성령의 내적인 인도하심과 능력 때문에 참된 신자는 비록 넘어질 수는 있어도 궁극적으로는 구원에서 탈락하거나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다. 이런 깊은 확신, 이게 바로 성도의 견인이나 예정론이라는 교리와 연결되는 지점이라고 해설은 덧붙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연약한 의지가 아니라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있다는 거죠.
와,
오늘 로마서 11장 11절에서 24절에 대한 해설을 쭉 따라가 보니까요. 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게 정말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깊이와 넓이를 가졌다는 걸 새삼 느낍니다.
그렇죠. 정말 놀랍죠.
이스라엘의 넘어짐이 이방인 구원의 기회가 되고 또 그 구원이 다시 이스라엘 회복의 촉매제가 되는 이 역설적인 전개.
네.
그리고 그 올리브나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만에 대한 아주 날카로운 경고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그 놀라운 소망.
맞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그리고 성령님의 일하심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 해설이 여러분께 남기는 핵심 메시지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믿음이라는 게 과거의 어떤 한 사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재 하나님의 은혜 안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하는 능동적이고 지속적인 과정이라는 것.
네, 현재 진행형이라는 거죠.
그렇죠. 둘째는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자만심이나 어떤 특권의식, 이게 신자에게 가장 위험한 적이라는 것.
경계해야겠네요.
네. 마지막 셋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졌을 때조차 하나님의 강력한 회복의 능력과 은혜는 여전히 우리를 향해 열려 있다는 소망입니다.
아, 소망이 있군요.
네. 그리고 이 모든 구원과 성장의 여정은 결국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선무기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고 이 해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해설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식과 예상을 완전히 깨고 돌감나무 가지였던 이방인들을 당신의 백성이라는 나무에 정말 놀랍게 접붙이셨잖아요.
그렇죠. 파격적인 은혜였죠.
그렇다면 이 놀라운 접붙임의 은혜를 먼저 경험한 우리가 그 사실의 무게를 진정으로 깨닫는 것이 지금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 가족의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과 태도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생각해볼 문제네요.
어쩌면 그들 역시 하나님의 또 다른 놀라운 접붙임의 대상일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품어보시면서 저희는 다음에 더 깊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